고추를 키우다 보면은 고추가 갑자기 시들어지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게 대표적인 청고병이라 보시면 되겠는데요. 보통은 맑은 날에는 시들어 있다가 또 비가 오고 그리고 밤이 되고 좀 선선해지면은 이게 말짱했다가 다시 햇볕이 나면은 이렇게 시들어지는 병이 바로 청고병입니다. 주로 고추, 가지, 토마토에 이런 증상이 많이 발생하는데 아직까지는 뚜렷한 그런 치료제가 없기 때문에 지금으로서는 이 고추를 뽑아서 폐기 처분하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아무래도 계속 두면은 옆에 있는 고추까지 이 청고병균이 번지기 때문에 토양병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을 우선은 1차로 뽑아주시는 게 좋고, 그 다음에 좀 예방을 위해서 요 사이에 살균제나 미생물 제제, 바실러스 제제, 특히 청고병에 효과가 좋은 그런 바실러스 제제를 충분히 관주를 해주시면은 그나마 이게 번지는 것을 막아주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잘 자라다가 이렇게 말라서 시들어서 죽어버려요. 이런 증상이 한 번 생기는 게 아니고요. 이러한 증상이 있다고 하면은 내년에도 또 이러한 증상이 이 밭에서 똑같은 증상이 나타나고 더 심해지게 됩니다. 따라서 이곳에는 내년에는 고추를 심지 말고, 고추, 가지, 토마토를 심지 말고 콩과 작물이나 이런 땅에 도움이 많이 되는 그런 작물을 심어주시는 게 좋아요. 첫 번째 이유는 바로 연작입니다. 연작기에서 토양병이 발생하고요. 두 번째는 바로 잦은 제초제 사용입니다. 그런 것에 의해서 이제 토양병이 발생하는데 아무래도 토양이 좋지 않다는 뜻이죠. 유해균이 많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 효과가 좋은 살균제를 요 사이에 충분히 관주해 주시고, 그리고 콩과 작물을 심어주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이 고추를 또다시 심어서 연작 피해가 나타나지 않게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고추가 이렇게 시들었잖아요. 시들은 고추를 어떻게 해야 될까요? 바로 이렇게 고추를 저는 바로 처리를 하시지 못하더라도 이렇게 뽑아주세요. 뽑아주시면은 기존에 여기에 달려있던 고추도 금세 있기 때문에 나중에 이거 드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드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 청고병이라는 것이 이렇게 물관이 있으면은 물관을 통해서 또 다른 고추에게도 또 전파가 됩니다. 그래서 빠르게 뽑아주시고, 뿌리도 좋고 다 좋은데 이런 병이 발생해요. 그래서 요 뿌리 사이에서 뭐 곰팡이가 발생했다고 하시면 그런 흰 비단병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요즘에는 복합 내병계라고 이 고추가 칼라병, 그리고 탄저병, 그리고 역병까지 예방하는 그런 고추들이 나와 있어요. 하지만 아직 청고병에 대한 것은 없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판별하는 방법은 바로 이것입니다. 여기다가 맑은 물에다가 이 가지를 담가두시면은 요 사이에서 하얀 점액질이 나와요. 그래서 이 가위로 고추 뿌리 부분을 좀 잘라주시고, 이 가지를 여기다가 이제 담가 놓으시면은 한 5분 정도 있으면은 여기서 하얀 점액질이 나옵니다. 만약에 요 사이에서 하얀 점액질이 나온다 그러면은 그거는 청고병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간단하게 판별하실 수 있는 방법이고, 그 다음에 약은 없고, 뽑아서 멀찌감치 이 뿌리까지 밭 주변에다 놓지 마세요. 놓으면 또 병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멀찌감치 폐기 처분해 주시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이라고 보시면 돼요.